알지비로 반짝이는 CPU쿨러, 존스보 씨피유 쿨러로 쿨링의 정점을 찍어보세요. 좁은 공간에 큰 PC 케이스가 자리를 차지하고 있어서 고민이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주목해주세요. 컴팩트함의 절정, 세련미의 결정체. 바로 존스보 D 삼십일 미니타워 PC 케이스입니다. 이 제품은 협소한 공간에도 쉽게 설치가 가능한 스마트한 사이즈를 자랑합니다. 거기다 블랙 컬러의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떤 인테리어와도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루죠. 사용하신 분들께서는 특히 공간 절약 효과와 멋스러운 디자인에 큰 만족을 느끼셨다고 합니다. 좁은 공간에서 실용성과 스타일 모두 잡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피씨의 외관이 지루하게 느껴지시나요? 이제는 변화가 필요할 때입니다. 여러분의 피씨를 컬러풀한 빛의 예술작품으로 변신시켜드립니다. 존스보 엔씨 일 메모리 램 방열판 AUTO RGB 화이트가 여러분의 컴퓨터에 생동감 넘치는 RGB 조명을 선사합니다. 이 제품은 자동으로 다양한 색상이 변하며 단조로웠던 컴퓨터 환경을 한순간에 화려하게 바꿔줍니다. 사용자들이 입을 모아 만족하는 가성비, 시금치램도 고급스럽고 매력적인 디디알 사 램으로 변신시켜드릴 수 있습니다. RGB 조명이 주는 감성이 피씨를 더 매력적으로 만들어주죠. 지금 바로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피씨에 특별한 매력을 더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문하시고 새로운 경험을 시작하세요. 씨피유가 과열될 때마다 성능이 떨어져 걱정되신다고요? 다양한 소켓에 맞는 쿨러를 찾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여러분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바로 존스보 CPU쿨러 씨알 천사백 EVO AUTO RGB 화이트입니다. 강력한 냉각 성능으로 최대 백팔십 와트까지 지원해 씨피유의 열 문제를 확실하게 해결합니다. 인텔과 AMD 모든 사용자에게 딱 맞는 다양한 소켓 호환성을 자랑합니다. 이 제품을 사용해본 고객분들은 엘이디의 눈부신 디자인과 탁월한 쿨링 성능에 만족하셨습니다. 더욱이 세련된 화이트 색상 덕분에 어떤 케이스와도 완벽하게 어울리죠. 그리고 온도 조절에도 뛰어난 기능을 발휘합니다. 지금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최고의 쿨링 솔루션으로 여러분의 피씨를 업그레이드하세요.